한국 전라도에 위치한 한 식당. 여기 한 프랑스 여성이 화가 잔뜩 난 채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30분째 메뉴판도 안 주고 손님을 거들떠도 안 보다니 한국인들은 내가 외국인이라고 차별하는 거야? 그러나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던 여성은 1분 뒤에 일어난 상황의 경악을 금치 못하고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마는데요. 그렇다면 이 여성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요리를 배우고 있는 학생 셀리아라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두 분 다 프랑스 전통식당에서 일하고 계신 요리사시고 저 또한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레 어렸을 때부터 요리사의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었고 덕분에 프랑스에서 꽤나 유명한 요리학교까지 입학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저는 이곳에서 점점 변해갔습니다. 저는 그저 요리를 좋아하고 누군가에게 요리를 해주는 것을 사랑하는 소녀였지만 유명 요리학교에 입학하게 된 저는 점점 어깨가 올라갔고 요리에서 철학을 찾으려고 하기 시작했죠. 저는 늘 프랑스 음식이 세계 최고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러한 최고의 음식을 먹기 위해 손님들도 격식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프랑스 요리를 취급하는 식당들은 늘 근사해야만 하고 손님들도 우아하게 드레스코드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며 그렇지 않으면 식당 취급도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저는 요즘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 한식 챌린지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고 한국 문화가 뛰어난 건 진작부터 인정하고 있었으나 한식 챌린지에 나온 한식들을 보니 한식은 그다지 뛰어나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음식과는 다르게 우아하지도 않고 별 볼 일 없어 보였거든요. 그저 한식 챌린지를 하는 외국인들은 요즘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니 유행에 합류하기 위해 한식을 맛있게 먹는 척 연기하는 거라고 생각했죠. 실제로 저는 파리에 있는 한식당 몇 군데를 가본 적이 있고 한식은 그다지 뛰어난 음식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저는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어를 공부해 갔는데도 종업원은 한국어를 하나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밑반찬으로 한식 챌린지에서 봤던 김치가 나올 것을 기대하고 갔지만 그저 싸구려 중국 음식만 제공될 뿐이었거든요. 그리고 메인 음식 또한 맛도 깊이도 없어서 형편없었죠. 한식에 실망한 저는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한식에 대해 물어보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친구들은 의외로 한식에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더군요. 그들은 한식은 맛과 건강을 둘 다 챙긴 과학적인 음식이고 오히려 시대의 흐름에 맞게 수정되고 발전되는 과정을 거친다는 점에서는 융통성 없는 프랑스 요리보다 낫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파리에는 중국인들이 한식집을 여는 경우가 많아서 주의해야 한다고 덧붙였는데 그들은 꼭 한식을 중국식으로 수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도저도 안 되는 깊이 없는 요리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당시 저는 프랑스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던 시기였고 이들의 주장에 뭔가 자존심이 상하더군요.
프랑스 전통 요리를 공부한다는 학생들이 세계 최고인 프랑스 요리를 깎아내리는 것도 모자라 근본도 없는 한국 음식의 편을 들다니 저는 도저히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한국으로 가서 제대로 된 한식을 경험한 후 한식이 훌륭하다는 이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해 주기로 했죠. 그렇게 저는 한국의 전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전주는 음식으로 매우 유명한 도시라고 들었고 한국 드라마에서도 자주 배경으로 등장하는 도시였거든요. 그리고 완벽하진 않지만 제가 한국 드라마를 통해 배운 한국어를 사용한다면 한국인들과 기본적인 의사소통 정도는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전주는 놀라웠습니다. 아름다운 전통 가옥들과 궁궐은 유럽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양식이었고 저는 이들의 잘 보존된 문화유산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죠. 한국의 음식은 인정하지 않았지만 이들의 문화 자체는 몹시 좋아했던 제게 전주는 정말 환상적인 도시였고 그렇게 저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전주를 구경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지했을 때 저는 음식을 먹기에는 너무 외진 곳까지 왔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저는 이미 관광구역을 벗어난 지 오래였고 이곳은 식당은커녕 변변한 집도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식당가로 다시 돌아가려면 1시간은 가야 할 텐데 저는 그때까지 배고픔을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았고 그렇게 식당을 찾아 이곳저곳을 돌아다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드디어 식당을 찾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저는 이곳이 식당인 줄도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일반적인 가정집같이 생긴 외관에 간판조차 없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그 기묘한 건물을 지나치려고 할 때 어떤 한국인 중년 남성들이 벨트까지 푼 채로 배를 두드리며 나오고 있었고 저는 그 장면을 보고 겨우 이곳이 식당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프랑스 유명 요리학교에 다니고 있는 저로서는 드레스 코드를 전혀 지키지 않는 후줄근한 복장을 한 아저씨들과 다 쓰러져가는 식당 건물의 외관을 보고 무척이나 실망했습니다. 한국 식당은 기본도 지키지 않는구나 싶어서 그냥 들어가지 않을까도 진지하게 고려해봤으나 굶주린 제게 선택의 여지는 없었죠. 그렇게 식당 안으로 들어간 저는 바깥보다 더욱 열악한 시설에 다시 한번 실망했습니다. 식탁과 의자는 수십 년은 사용한 듯 몹시 낡아 있었고 식당 주인으로 보이는 할머니는 제대로 된 복장도 갖추지 않았으며 심지어 손님인 제게 제대로 된 응대조차 해주지 않았죠. 그녀는 제게 물 한 병만을 내줬을 뿐 그 외에는 저를 거들떠도 보지 않은 채로 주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20분이 지나도록 제게 신경조차 안 썼죠. 솔직히 프랑스의 많은 식당들에서도 응대가 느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식당의 구색을 전혀 갖추고 있지 않은 이런 곳에서 응대까지 불친절하니 제 불만은 점점 쌓여만 갔죠. 그리고 끝까지 매너를 지키며 주인 할머니가 메뉴판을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던 저는 뒤이은 그녀의 터무니없는 행동에 도저히 화를 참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주문조차 안 했는데 주인 할머니는 그냥 음식을 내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왜 주문도 안 했는데 음식을 내오는 거냐며 메뉴판은 대체 어디 있는 거냐며 항의를 했는데요. 할머니는 너무나도 여유롭게 벽에 적힌 글자를 가리키며 메뉴가 하나밖에 없는데 주문이 뭐가 필요 있겠냐며 핀잔을 주셨죠. 그리고 할머니가 가리킨 곳에는 백반이라는 두 글자만 적혀져 있었습니다. 저는 한글을 읽을 수 있었기 때문에 백반이라는 글자는 읽을 수 있었으나 그게 무엇을 뜻하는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하지만 백반이라고 쓰인 글자 밑에 16,000원이라는 금액이 적힌 것을 보고 저는 다시 한번 엄청난 분노를 느끼게 되었죠. 제가 한국의 물가에 대해 정확하게 아는 것은 아니지만 음식 하나에 16,000원이나 하다니 이건 도저히 말이 안 됐거든요. 그리고 이 터무니없는 가격표를 보자마자 할머니의 수상적인 행동이 전부 맞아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식당에 들어오자마자 메뉴 소개도 없이 음식을 만들러 간 것도 전부 사기를 위한 과정이었던 것이죠. 제가 외국인이라고 사기를 치다니 저는 굉장히 화가 났지만 한국인과 싸울 정도로 한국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끓어오르는 분노를 가까스로 참았습니다. 그저 한국 음식을 칭찬했던 제 프랑스 친구들에게 한국의 현실을 낱낱이 폭로해주겠다고 다짐한 채 일단 음식을 먹어볼 뿐이었죠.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무슨 음식이 끝도 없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반찬이 너무 많이 나와서 몇몇 음식은 옆에 있는 빈의자에 놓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먹은 음식들은 중국인들이 프랑스에서 운영하는 한식당과는 전혀 다른 맛을 보여줬죠. 프랑스 친구들의 말대로 한국 음식은 그 깊이가 엄청났고 정말 김치 하나에도 매운맛과 달콤한 맛의 매력을 모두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미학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나온 떡갈비라는 음식은 분명 고기인데 입에 들어가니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릴 정도로 부드러웠죠. 특히나 외국인들의 한식 챌린지에서 봤던 된장찌개는 분명 혐오스러워 보였지만 실제로 먹어보니 어떻게 평범한 재료만으로 이런 깊은 맛을 낼 수 있는 건지 한국인들의 음식 솜씨에 정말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식은 분명 프랑스 요리와는 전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었지만 저는 끊임없이 나오는 형형색색의 반찬들의 아름다운 조화와 아낌없이 음식을 퍼주는 할머니의 인심에 감동을 받았고 단언컨대 한식은 제 인생에서 먹었던 음식들 중 최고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 음식은 16,000원이라는 거금을 낼 가치가 있는 음식이라고도 생각하게 되었죠. 그렇게나 허기졌던 저였지만 저는 이 엄청난 양의 음식들을 전부 먹을 수는 없었고 결국 눈물을 머금고 절반이나 남겨야 했는데요. 그리고 계산을 하려고 할 때 저는 다시 한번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제가 10,000원짜리 두 장을 내미니까 할머니는 제게 10,000원 한 장을 그대로 돌려주고 1,000원짜리 두 장을 거슬러줬기 때문인데요. 제가 당황해하니 할머니는 저기 밑에 적힌 2인 기준이라는 글자가 안 보이냐며 원래 2인분 이상으로만 판매하는데 저를 보니 손녀 생각이 났다면서 저에게만 1인분으로 판매해 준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2인 기준만 6,000원이니 제게는 8,000원만 받은 것이죠. 어떻게 수십 가지의 수준 높은 음식을 제공하고도 8,000원이라는 금액만 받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저는 한국 백반집의 후한 인심과 할머니의 엄청난 요리 솜씨에 존경을 하게 되었고, 제가 왜 요리사의 꿈을 갖게 되었는지를 떠올리며 반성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할머니가 보여주신 것처럼 요리에 있어서 격식과 매너 따위는 그다지 중요치 않았던 것이고, 그저 누구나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을 즐길 수 있게 하는 것이 요리의 본질이었던 것이죠. 어렸을 때의 저는 누군가에게 요리를 해주며 행복을 나누곤 했는데, 요리 학교에 들어간 뒤 저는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는 부담감에 점점 변해갔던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식당을 경험한 뒤 마음만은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고 초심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로 돌아온 저는 거칠애를 완전히 버릴 수 있었죠. 한국인들이 제게 보여준 것처럼 요리 하나로 모두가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요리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라고 느꼈고, 그렇게 드레스 코드니 식당의 인테리어니 하는 보여주기 위한 것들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내려놓으니 저는 어린 시절처럼 훨씬 더 행복하고 저다운 요리를 만들 수 있었죠. 그렇게 아무리 노력해도 중위권 등수를 벗어날 수 없던 저는 한국인들의 마음가짐을 배운 뒤로 이번 학기를 수석으로 마무리하는 기적과도 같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고, 저는 이들의 지혜를 절대로 잊지 않고 늘 어린 소녀의 마음으로 재미있고 즐거운 요리를 하는 요리사가 될 것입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 백반집에서 충격을 받았던 프랑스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